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 소개할 빌드는 원소술사 구상번개입니다. 구상번개 딜 메커니즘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넘치는 에너지 효과로 궁극기와 순간이동, 스킬 쿨 타임을 빠르게 감소시켜 지속적으로 불안정한 전류를 사용하는 메커니즘인데요. 그리고 탈라샤의 반지의 원소 피해 효과와 비물리 피해 또한 냉기 피해로 적용되는 혹한의 운명 노드 효과로 최소 칠십오 퍼센트 딜량도 챙길 수 있는 빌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구상번개 빌드 스킬 트리입니다. 먼저 기본 기술은 서리화살과 화염탄 찍어줬는데요. 서리화살은 전혀 사용하지 않는 기술이라서 다른 곳에 투자해도 되지만 화염탄만큼은 필수적으로 꼭 찍어주세요. 마법 부여로 화염탄을 채용하면 탈라샤의 반지 시너지로 극대화 피해 증가는 물론 원소 피해 하나당 십오 퍼센트 고변산으로 딜링을 증가해주기 때문에 화염탄 찍어줬고요. 다음 핵심 기술은 파멸 하나 그리고 구상번개 딜링을 증가해주는 원소지배 마스터해줬습니다. 그리고 삼십 레벨 마법부여 채용으로 연쇄번개 찍어줬는데요. 파괴적인 연쇄번개까지 찍어주시면 짜릿한 에너지를 많이 생성하는 만큼 번개 도관을 통해 마나 수급도 원활하고 넘치는 에너지로 궁극기 스킬 쿨 타임 감소에도 매우 좋기 때문에 파괴적인 연쇄번개까지 찍어줬고요. 이어서 방어기술은 화염보호막, 얼음보호막, 원소조율 하나씩 찍어줬습니다. 특히 보호막 두 개는 폭풍격과 위상효과로 취약 피해를 증가해주기 때문에 채용했는데요. 만약 할리퀸의 관문을 획득하셨거나 방어기술을 올려주는 장비 옵션을 구하셨다면 화염 보호막과 얼음 보호막을 배우지 않고 다른 스킬에 포인트를 투자하면 상당히 효율적인데요. 실질적으로 할리퀸의 감모가 쉽게 나오는 템도 아니고 그리고 장비템마다 필요한 옵션과 함께 방어 등급 옵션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찍어줬는데요. 만약 할리퀸의 감모를 획득하셨다면 방어 관련 패시브나 보호막 지속시간을 증가해주는 얼음 장막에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행간이동과 유리대포 찍어줬는데요. 특히 이번 시즌삼 너프 받은 구상번개 딜링을 더 보완하기 위해서 유리대포만큼은 모두 마스터했고요. 다음은 구형기술입니다. 유리물몸인 원소술사의 생존력을 높여주는 필수 패시브죠. 마나보호막과 피해 감소만큼은 모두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각 스킬들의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정밀마법도 배웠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아이템 옵션과 함께 행운적중 삼, 사십 퍼센트를 맞추시면 체감상 행운적중이 잘 터지기 때문에 찍어줬고요. 이어서 이 빌드 특성상 궁극기 쿨 타임이 극단적으로 감소되어 불안정한 전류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궁극기로 최대 열 개까지 자동으로 시전하는 번개창 찍어줬고요. 더불어 구현 숙련 모두 마스터했습니다. 다음 숙련 기술은 이 빌드의 핵심 주력기 스킬이죠. 구상번개 모두 마스터했고 특히 마나 수급과 궁극기 쿨 타임 감소에 도움이 되는 짜릿한 에너지를 추가적으로 생성해주는 마법사의 구상번개까지 찍어줬고요.
그리고 짜릿한 에너지를 많이 생성하고 구상번개를 수시로 사용하는 빌드인 만큼 부족한 마나를 회복해주는 원기도강 모두 찍어주었고, 이어서 부족한 딜량을 더욱더 극대화해주는 걸신들린 불길 채용했습니다. 특히 목걸이 옵션에서 걸신들린 불길 등급 옵션을 챙겨주시면 딜량을 훨씬 더 증가해주기 때문에 이 옵션만큼은 꼭 추천드리고요. 다음 궁극기에서는 불안정한 전류를 최고의 불안정한 전류까지 채용했는데요. 짜릿한 에너지의 파동이 빠른 만큼 불안정한 전류 스킬 쿨 타임을 더 빠르게 감소해주기 때문에 찍어줬고요. 그리고 초근접에서 사냥하는 구상번개 빌드에게 피해 감소가 필수죠. 감전사 모두 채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지속 효과입니다. 궁극기인 불안정한 전류와 순간이동의 쿨 타임을 대폭 감소해주는 넘치는 에너지인데요. 넘치는 에너지로 궁극기를 자주 사용할 수 있어 빠른 매핑과 딜링도 좋아지고, 특히 순간이동도 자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무한의 이북을 착용하시면 쾌적하게 매핑하는 재미 또한 느낄 수 있어서 넘치는 에너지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구상번개 빌드 청진기 세팅인데요. 먼저 지배석으로 착용하면 좋은 피조물은 폭풍우와 아드레날린 폭증입니다. 먼저 폭풍우와 연계한 지시석은 십 레벨 기준 최대 몹 열 마리를 추가적으로 공격해주는 방사 지원과 취약 상태를 백 퍼센트 부여해주는 파괴 지원, 그리고 모든 기술을 사 등급이나 올려주는 고유 지시석 영원한 밤인데요. 특히 영 점 구 초 짧은 기간 내 공격하는 폭풍우와 영원한 밤과 연계하면 취약 상태는 물론 스킬 레벨 사 등급을 상시적으로 증가해주기 때문에 구상번개 딜량을 증가해주는 시너지가 매우 좋더라고요. 이어서 피해 증가해주는 아드레날린 폭증과 연계한 지시석은 십 레벨 기준 아드레날린 지속시간을 사 초 늘려주는 지속시간 지원과 아드레날린 스킬 쿨 타임을 사십 퍼센트 감소해주는 전술적 지원, 그리고 데미지를 일 점 오 배 증가해주는 고유 지시석 창시인데요. 특히 지속시간 지원과 전술적 지원을 같이 연계해주면 무한 아드레날린 폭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창시 또한 고점을 위해서라도 빼놓을 수 없는 지시석이기 때문에 꼭 착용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 창시와 영원한 밤 파밍 전이라면 피해 감소해주는 보호 지원과 보강 지원으로 채용해주세요. 보호 지원 십 레벨 기준 십오 퍼센트 피해 감소 효과로 생존력만큼은 매우 좋더라고요. 다음은 구상번개 원소술사 장비 세팅입니다. 먼저 무기는 단검이나 마법봉 중 위력이 가장 높은 무기를 추천드리고요. 옵션은 지능이나 모든 능력치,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와 같이 최대한 딜링에 도움이 되는 옵션 위주로 챙겨주었고, 위상은 구상번개 필수 위상이죠. 중력의 위상 채용했고요. 그리고 보조무기 중심점은 극대화 확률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만큼은 우선적으로 챙겨줬고, 마나 소모 감소와 자원 생성량 옵션까지 챙겨주시면 베스트고요.
이어서 투구 추천 장비는 단연코 할리퀸의 감모인데요. 모든 기술 사 등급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구상번개 딜량 증가는 물론이고 순간이동 쿨타임 감속, 그리고 화염 보호막과 얼음 보호막을 굳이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어서 딜링과 생존력, util 모두 챙길 수 있는 할리퀸의 감모 추천드리고요. 이어서 가슴방어구 추천 장비는 무한의 의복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특히 넘치는 에너지를 사용하는 구상번개 빌드이기에 짧은 쿨타임에 순간이동을 자주 사용해서 매핑 사냥에서만큼은 필수 장비죠. 다만 우두머리 보스 사냥이나 위험 부담이 큰 악몽 고단 사냥을 위해서라도 피해 감소 옵션을 두루두루 채용한 가슴방어구 하나 정도는 꼭 챙겨주시고 수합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바지 또한 역시 피해 감소 관련 방어 옵션 위주로 챙겨주었고, 그리고 추천하는 코어템은 부족한 마나 수급과 함께 데미지도 증가해주는 티볼트의 바지인데요. 구상번개 사 등급 바지는 스킬 고변산으로 딜링 증가 이십오 퍼센트이지만 티볼트는 최대 사십 퍼센트 그리고 마나 수급도 해주기 때문에 수월한 매핑 사냥만큼은 확실히 좋은 바지죠. 하지만 위험 부담이 있는 악몽 고단이 목적이라면 피해 감소 두루두루 갖춘 바지 하나 정도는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어서 장갑 옵션에서는 극대화 확률과 고공격 속도만큼은 우선적으로 챙겨주었고, 그리고 부족한 능력치나 속성 저항 또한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위상은 보호막 두 개를 사용하는 빌드인 만큼 딜링에 도움이 되는 자만하는 위상 채용했습니다. 다음 장화는 이동속도와 부족한 속성저항 옵션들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면 좋은데요. 만약 모든 속성저항이 칠십 퍼센트 이상 여유가 된다면 부족한 극대화 확률을 챙길 수 있는 애수의 갑옷 추천드리고요. 이어서 목걸이는 이동속도와 마나 소모 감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옵션 위주로 챙겨주었고, 더불어 걸신 들린 불길을 올려주는 옵션만큼은 꼭 챙겨주세요. 고점을 올리기에 매우 좋은 옵션이거든요. 그리고 위상은 극대화 확률을 증가해주는 정유술사 채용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장비 세팅 반지인데요. 우선 반지 안쪽은 무조건 탈라샤 반지 추천드립니다. 행운적중, 자원생성, 쿨타임 감소, 그리고 비물리 피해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특히 정복자 보드 혹한의 운명 노드를 보시면 냉기 추가 피해량이 고변산 피해로 증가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탈라샤 반지에 있는 비물리 피해가 곧 냉기 피해로 적용되기 때문에 사원소 피해를 주면 최대 구십 퍼센트 엄청난 딜량을 챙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반지 하나는 별없는 하늘의 반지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삼 패치 이후로 데미지 증가는 물론 마나 관리에도 매우 좋아진 반지인데요. 특히 구상번개를 사용할 때마다 마나 소모량 감소 십 퍼센트 그리고 고변산의 십 퍼센트 피해 증가로 무려 사 스택까지 적용되어 사십 퍼센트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별없는 하늘의 반지 적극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복자 보드인데요. 딜링과 생존, util까지 고루고루 챙긴 보드이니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디아블로포 시즌쓰리 원소술사 구상번개 빌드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디아블로 소식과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디아포 되시고요. 득템하세요.